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용캐스터입니다. 비록 스프링캠프 연습 경기에 불과하지만 롯데자이언츠는 패 없이 무려 사 연승의 쾌속 질주를 하였는데요. 이에 크게 의미부여를 할 필요는 없겠지만 단연 승리는 값어치가 있고 야구를 사랑하는 팬들에게는 또 이만한 선물도 없겠습니다. 삼월 구일에 벌어진 에스에스지 랜더스와의 비공식 첫 번째 경기에서 선발 이승헌 선수의 호투에 연이어 오윤석 선수의 맹타 등 볼거리가 또 상당했는데요. 이날 경기를 총평한 롯데 선수단의 수장 허문회 감독은 이번 시즌 오선발 경쟁에 불이 붙은 이승헌 선수에게 제 컨디션을 찾아가는 듯하여 보기 좋다며 흐뭇한 미소를 보이기도 했습니다. 뭐 사실 세부적으로 들어가자면 이날 호평을 받은 이승헌 선수가 삼 이닝간 네 개의 탈삼진을 곁들이며 일 실점의 완벽투를 펼쳤는데요. 더불어 타선을 이끈 내야수 오윤석 선수 역시도 삼 안타 게임에 이 타점을 뽑아냈고 팀 자체가 그야말로 활화산과도 같은 불쇼를 선보이며 십 대 오 대승을 만들어냈습니다. 더 나아가 의미부여를 해보자면 주전급 선수들도 좋았지만 특히 선수단 depth를 자랑하는 비주전급 선수들도 최근 들어 상당히 눈에 띈 모습이 있었는데요. 유일한 흠이었다면 구 회 구원 등판을 한 진명호 선수의 hit by pitch볼을 포함하여 크게 흔들리는 모습들이 있었는데 다른 부분보다 선수 스스로 자신감을 잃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더불어 최근 들어 이번 삼월 스프링캠프 연습 경기에서 거의 전 경기를 안치홍 선수가 리드오프로 시험대에 오르고 있는데 글쎄요, 지난 시즌 롯데팀 타선을 절대적으로 이끌었던 돌격대장 정훈 선수가 육 번 타순에 주로 중용이 되면서 안치홍 선수가 일 번 타순에 이름을 계속해서 올리고 있는데 분명 정훈 선수의 득점권 타율 등의 clutch hitter로서의 값어치를 살리려고 하면 좋은 시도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팀에서 기대를 하고 있는 안치홍 선수의 역할들을 생각해 본다면 삼 번 또는 오 번 라인업 쪽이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던 안치홍 선수의 가장 이상적인 구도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만 이 또한 정규리그를 준비하는 허문회 감독의 또 하나의 묘수로 자리 잡을지 역시도 지켜봐야 되겠습니다. 롯데는 이어서 예고된 십일일 목요일에도 마찬가지로 유통업 공룡 간의 신생 라이벌 구도의 에스에스지 랜더스와의 두 번째 평가전을 다시 가지게 되는데요. 이날 역시 엠스플을 통해 라이브 중계가 될 예정이오니 많은 기대 부탁드리면서 그럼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